최근 각 정당별로 주요 대선 주자의 정책과 비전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경선이 벌어질 가을이 지나면 최종 후보군이 드러날 예정인데요.
네, 전북 지역 현안들을 대선 공약에 반영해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는 지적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김남호 기자입니다.
오 년마다 개정하는 국가교통망 구축계획에 전북이 반영을 요구한 사업은 대략 스무 건에 달합니다. 전북도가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요구한 신설 도로는 전주 대구 구간과 새만금 남원 구간 등 두 건입니다. 확장으로는 호남고속도로 김제 정읍 구간과 서해안선은 동서천 고창 구간입니다. 전북의 철도망 구상이 줄줄이 불발되면서 도로망을 확대하기 위해 대선 공약에 반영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가철도망 구축사업 관련해서는 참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겨우 이 전라선 고속화 사업 하나가 사업에 반영이 됐는데요. 다행스러운 것은 아직 이게 확정이 된 것은 아니고 다음 달 유월 달에 확정 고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요구가 받아들이지 않은 부분은 확정 고시 때 꼭 반영될 수 있도록.
상대적으로 농업 종사자가 많은 전북 지역에서는 귀농귀촌인 유치 중심의 정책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또 사 차 산업시대에 대응하는 농업 분야 소득 증대 정책 마련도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이거는 기술력을 이 스마트팜에 접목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 그 지역 상황에 맞는 어떤 스마트팜 개발을 하는데 단순하게 그냥 개인이 하는 게 아니고 마을 단위의, 그러니까 공유경제랄지 사회적 경제 개념을 도입한 이 스마트팜을 개발을 해서.
십구 년 동안 개설이 지연된 부안고창 노을대교와 교통오지인 정읍 남원간 국도 개설 등 해결되지 않고 있는 전북 지역 현안들. 대선 공약에 반영할 현안을 확인할 수 있는 헬로 이슈토크 전북 대선 공약사업편은 오는 십삼 일 저녁 일곱 시 십오 분에 방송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